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15일 한국경제, 오늘의 제목은 세종 집값 뛰니 대전도 들썩, 분양권 값 2년 새 200 응충, 올 분양권 2822건 전매 역대 최대, 행정수도 이전 이슈 등으로 세종 아파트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하자 가까운 대전 부동산 시장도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분양권 가격이 분양가 대비 2배 가까이 오르는 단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14일 부동산 정보업체 경제만랩에 따르면 공사 중인 대전 아파트의 지난달 분양권 전매 가격은 분양가 대비 평균 5억 1,500만 원 올라 상승률 94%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및 각 아파트 입주자 공모 모집 공고 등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대전에서 분양가 대비 분양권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단지는 내년 11월 입주 예정인 유성구 복용동 아파트 대전 아이파크 시티 2단지입니다. 전용 면적 122는 지난해 3월 분양가 7억 1천만 원에 공급되었습니다. 지난달 16일 14억 7,300만 원 분양권 전매가 이루어져 분양가 대비 7억 6천만 원이 올라 상승률 107%를 기록하였습니다. 서구 도안동에 들어서는 대전 갑천블록 3블록 트리플시티 전용 84제곱미터는 2018년 7월 3일 7월 3억 9천만 원에 분양되었는데 지난달 1일 분양권이 7억 7천만 원에 손바뀜에 98%나 상승하였습니다. 대전 아이파크 시티 1단지 전용 면적 84도 지난해 3월 5억 1천만 원에 분양을 책정되었는데 지난달 분양권의 웃돈이 4억이나 붙어 9억 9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전은 6.17 부동산 대책으로 대덕구를 제외한 중 동중서 유성구 등 4개 자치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지만 부동산 시장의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달까지 대전 아파트 월간 매매 가격 지수는 누적 상승률은 11.9%, 세종은 35%에 이어 전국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대열 경기 만렙 리서치 팀장은 인근 세종 아파트 가격 급등에 신축 아파트 선호 현상까지 더해지면서 대전 분양가 가격 상승세가 가팔라지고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분양권 전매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서 8월 대전 분양권 전매 거래는 2,822건으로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2016년 이후 역대 최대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 아파트값 뛰니 대전도 들썩, 분양권 값 2년 새 200껑충, 원래 분양권 2,822건 전매 역대 최대 상승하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대전 아파트 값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 TV는